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갈릴리 남쪽 끝에 위치한 아주 작은 마을 나인이라고 하는 성에, 그 성에서 일어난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독자를 잃은 슬픔으로 절망에 빠져있는 이 과부와 또 그 마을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그녀의 아들을 다시 살리신 사건을 지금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인생 여행의 파트너가 되시는 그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첫째로 우리에게 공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과 더불어 이 나인이라고 하는 성에 이르셨을 때에 마침 이 나인 성 밖으로 빠져나오고 있었던 한 장례 행렬을 보게 되셨습니다. 장례 행렬에 참여하고 있었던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이 엉켜있는 상황 속에서 주님은 한 사람을 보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이 죽은 이의 어머니였는데 성경은 그녀를 가리켜 독자를 잃은 과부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여기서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말은 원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말로서 불쌍히 여기다, 동정하다, 같은 마음을 느끼다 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아픔을 남의 일, 남의 아픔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나의 일, 나의 아픔으로, 주님께서 당신의 아픔으로 여기셨다. 다시 말해서 공감하셨다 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아라. 이런 일을 가지고 울고 그래. 뚝! 그쳐! 라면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너의 울음을 그치게 해줄게 라는 뜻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둘째로 우리를 감싸주시는 분이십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주님은 여인의 아픔을 마음속으로만 공감해 주신 것이 아니라, 말로만 위로해 주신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가까이 가서 그녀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셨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 가서 관에 손을 대시면서 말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여러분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죽어가고 있던 사람도 아닙니다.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장례 중에 있던 그 사람이 일어나 앉고 말도 했다. 즉 다시 말해서 다시 살아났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셋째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주님은 필요에 따라서 우리를 고용하시고 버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를 보배롭게 여기시는 분이 바로 우리 여행의 영원한 파트너가 되시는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